딸아이가 중학교 가면서 몇 년간 키우던 구피를 맡겼습니다. 애지중지 키운 구피지만 안 보이면 금세 잊게 되죠. 저도 남은 사료 처리용으로 그냥 방치하고 물갈이 한번 해준 적이 없어 물 색깔이 좀 그런, 여과기는 물론이고 바닥재도 없는 데다 여과제만 던져놓고 막 키우고 있습니다. 갑자기 미안한 마음이 들어 이사를 시켜줄까 합니다. 고급스러운 멋진 라인의 어항을 준비했죠. 더 작은 어항에 구피들을 집어넣고 이십오 큐브 어항은 해수 검역 어항으로 쓰려고 합니다. 뭐 그래도 오랜만에 물갈이 해주니 구피들이 좋아하는 것 같네요. 이제 여기 해수어항을 세팅해 보겠습니다. 두 시간에 세팅 완료되었습니다. 딱 봐도 누구나 쉽게 할 수 있겠죠. 해수 검역어항은 자연에서 살다 잡혀온 해수어가 본수조로 들어가기 전에 기생충이나 질병이 있는지 체크하고 치료해주기도 하고요. 사료 적응이 안 되어 있는 싱싱한 자연산 해수어에게 사료 적응을 시켜기도 하기 위해서 세팅하는 건데요. 왜 본수조에서는 안 되냐면요. 꼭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질병을 가지고 들어와서 본수조에 퍼뜨리는 경우도 있고요. 사료에 적응하기도 전에 들어가면 기존의 물고기들이 사료를 다 먹어서 치고 굶어 죽는 경우도 종종 있죠. 그래서 검역수조에서 돼지를 만들어서 입수하면 잘 살아갈 확률이 높죠. 자, 이제 각 파트에 대해 설명해 드릴 건데요. 어항은 질병을 없애기 위해서 일반적인 염도보다 좀 낮춰서 묽은 물에서 키울 건데요. 그러면은 해수어는 버티지만 기생충 같은 녀석들은 삼투압을 못 이겨서 죽죠. 그렇게 몇 주 정도 키우다가 염도를 서서히 높여서 일반 염도에 맞춰서 본수조에 입수할 예정입니다. 이십오 큐브 실제 물량이 한 십일 리터 정도로 보고요. 해수물은 현재 운영 중인 사자 수조에서 퍼왔는데요. 만일 운영 중인 해수어항이 없으시다면 해수염으로 소금물을 만들고 여과제 넣고 두 달은 그냥 돌리셔서 여과 박테리아들이 충분히 축양된 다음에 물고기를 넣으셔야 됩니다. 그 기간을 못 기다리시면은 물고기를 넣었는데 물고기에서 발생하는 배설물이나 유기물이 분해돼서 나오는 암모니아를 여과 박테리아들이 그때그때 해결하지 못해서 물고기가 서서히 암모니아 중독이 되고요. 물고기가 이유 없이 시들해지고 죽게 되는 경우를 반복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처음 해수어를 접하시는 분들은 초기에 못 참고 막 입수하시다가 빠르면 며칠 또는 몇 주 혹은 몇 달 후에 갑자기 물고기들이 막 병이 걸리고 죽어나가기 시작하면서 힘들다고 하시는데, 축양이 오래된 해수어항, 문제없이 일 년 이상 잘 운영된 어항은 어지간하지 않으면 물고기들이 잘 안 죽게 됩니다. 그만큼 박테리아 축양이 중요하죠. 저처럼 빈 김치통 같은 데다가 해수염을 만들어서 축양하셔도 좋고요. 그런데 이 개월 지났다고 바로 물고기들을 마구 넣으면 거기서 나오는 암모니아 양이 기존 박테리아가 감당할 수 있는 양을 초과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개월이 지나고 처음엔 보통 니모같이 작은 물고기 한 마리 넣고 일주일 후에 박테리아가 좀 더 늘어났다고 생각하면 비슷한 사이즈를 물고기를 한 마리 더 넣고 이런 식으로 서서히 입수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걸 무시하고 초기 어항에 한 번에 많이 넣으면 몰살하는 경우도 꽤 있거든요. 저는 운영 중인 어항에서 물 떠오고 여과제도 일 년 정도 돌려오는 것들이라서 그냥 바로 세팅을 했는데요. 그래도 새로운 장비와 환경에 박테리아들이 잘 안정되게 자리 잡도록 일주일 정도는 텀을 주고 물고기를 입수할 예정입니다.
한두 마리씩 검역어항에서 몇 주 살다가 갈 거라 걸이식 여과기로 간단하게 세팅했는데요. 일단 삼 일에 한 번 정도 환수 예정이지만 그래도 여과제가 좀 부족해서 저렇게 여과지알 몇 개를 더 넣어두었고요. 스키머는 아시다시피 거품을 발생시켜 거품에 수조 내 이물질이 붙어서 걸러지는 역할을 하는 건데요. 수질이 중요한 해수어항에서는 핵심 같은 장비죠. 스키머 성능은 거품이 작을수록, 거품이 올라가는 시간이 길수록, 온도가 낮을수록 좋습니다. 좋은 스키머는 거품을 잘게 만들어주고 거품이 물속에서 오래 머물다가 빠지게 되어 있는 스키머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쓰는 봉돌은 거품의 사이즈가 커서 skimming 기능이 미미하고요. 산소 공급 정도의 역할밖에 못하는데요. 그런데 염도하고도 상관이 있는데요. 염도가 높으면 거품이 저렇게 자잘하고 진득하게 잘 올라오는데 염도가 낮으면 거품이 좀 크고 헛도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수조에 백탁이 봤을 때도 일반 염도에서는 저렇게 거품을 진득하게 뽑아줘서 하룻밤이면 정말 우유 같은 하얀 물만 싹 건져 올리고 수조는 투명해지죠. 그런데 저염도에서는 눈에 띄는 부유물 정도나 걸러주고 스키머를 wet하게 하고 며칠은 돌려서 물도 많이 빼줘야 백탁이 겨우 잡힐까 말까 합니다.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저염도에서는 박테리아 같이 작은 유기물은 잘 못 걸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염에서 카본 소스 같은 건 효과가 생각보다 미미합니다. 일반적인 검역어항의 염도 일 점 영영구에서 일 점 영일공 정도의 염도에서는 스키머는 양말 필터 정도의 물질을 걸러주는 역할과 산소 공급 정도로 생각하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염도에서는 환수를 더 자주 해줘야 수질 관리가 되죠. 검역은 바닥재 없는 게 좋습니다. 사료 적응할 때 바닥에 굴러다니는 사료를 주워먹게 하는 것도 있고요. 슬러지나 찌꺼기 처리가 편해서 그러는 것도 있는데요. 바닥재가 없는 데다가 기생충 제거를 위해서 염도도 낮춰서 운영하는데 그러면 피에이치가 수시로 변할 수 있고 물고기가 스트레스를 받게 되죠. 그래서 저렇게 산호 뼈대를 넣어서 피에이치가 안정적으로 유지되도록 했고요. 은신처가 너무 많으면 숨어서 잘 안 나오니까 이런 장비들만으로도 충분히 은신처가 됩니다. 수조 두 면을 달력으로 가렸습니다. 사면이 뚫려 있으면 예민한 고기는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안 그래도 은신처도 별로 없는데 시야를 좀 막아줬고요. 그냥 히터만 설치해도 되지만 이렇게 자동 온도 조절기에 연결해서 설치했습니다. 물생활 많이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히터 온도 센서가 제멋대로라서 하루에 일 도 정도 차이 나는 것은 흔하고요. 원하는 대로 온도 설정을 해줘도 온도계랑 차이가 많이 나는데 자온조는 온도 세팅 컨트롤 기능이 있어서 온도 변화를 최대 영 점 일 도에서 영 점 이 도 정도로 극소화시킬 수 있죠. 산호 어항에는 필수품으로 추천하고요. 작은 사이즈의 검역어항은 그만큼 변화가 심할 수 있어서 온도라도 일정하게 잡아주려고 세팅했습니다. 자온조도 같은 회사에서 나오는 게 종류가 다양한데 꼭 이 녀석으로 쓰셔야 됩니다. 이런 세부 조정 기능이 없는 자온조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건 파충류나 다른 동물 사육용으로 키우시면 되고요. 해수어나 산호같이 예민한 종류는 이 자온조 쓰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나비류 중에는 그나마 쉽다는 라쿤나비가 첫 입주민인데요. 빨리 적응해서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죄다 쓰던 거 가지고 세팅해서 비용이 제로지만 그래도 새 것으로 사셔서 세팅한다고 해도 그리 많은 돈이 들어갈 것 같진 않네요. 다음에는 검역 필수 코스인 사료 적응과 치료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해수 물생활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